선생님들 안녕하세요. 그럼 오늘은 일단 멘티미터하고 퀴즐렛을 잠깐 복습하고 진도를 나가도록 하겠습니다. 네. 네, 일부러 제가 답변을 안 보이게 숨겨놨습니다. 네, 그래야지 조금 더 다양한 답변이 나올 것 같아서요. 처음에는 선생님들이 어, 에이아이 피드백이 있으면 내 자리는 없어지는 거 아니야? 조금 <laughs> 걱정하셨던 것 같아요, 처음에는. 그런데 우리가 이제 과제가 한 가지가 아니고 제가 step by step으로 과제를 드렸잖아요. 그렇게 했더니 오히려 선생님들께서 나의 훌륭한 보조가 될 것 같다, 비서가 될 것 같다, 이런 이야기가 더 많았던 것 같아요. 그리고 동료 교사들은 아직 몰라요. 그런데 이제 우리가 생각했던 것처럼 아, 에이아이 쓰기 피드백이 있으면 음, 내 밥줄이 끊길 것 같아, 이렇게 생각하실 수 있잖아요. 근데 이제 뭐라고, <laughs> 어, 네, 써봐. 네, 다음에는 제가 프롬프트에 대해서 조금 더 많이 알려드릴게요. 그래서 생각보다 괜찮았죠. 네. 그럼 오늘은 네, 칸바하고 에이아이 이 이미지 도구에 대해서 천천히 공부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미리 캠퍼스보다 에이아이 기능이 훨씬 더 많습니다. 그래서 강력히 추천드리고요. 그다음 혹시 초, 중, 고등학교에서 수업을 하고 계시다면 교육용으로 인증을 받을 수 있어요. 그럼 무료로 사용하실 수 있습니다. 디자인 만들기 하고 보면 업로드가 있는데요. 이 기능이 참 신박하더라고요. 그러니까 미리 캠퍼스나 아니면 일반 피피티 작업한 걸 저기다 올려두고 변환시킬 수도 있어요. 그래서 업로드 기능이 굉장히 훌륭하다. 그거 말씀드리고요. 금지 표현을 이렇게 하면 조금 더 시각적이라서 더 재밌게 수업을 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요것도 이따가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제 마인드맵 하면 또 굉장히 자료가 많이 나오는데 그 중에서 좀 간단한 거 검색해서 가져와서 자기가 쓰면 됩니다. 공유를 제일 위해서 하는데 이 협업할 때 굉장히 좋습니다. 그런 컷툰 작업하기가 있어요. 그래서 검색에 컷툰 치면 쭉 나오거든요. 여러 컷이 있어요. 그런데 저는 이제 주로 수업 시간 해야 되니까 네 컷을 많이 합니다. 그래서 꼭 그림이 없어도 요렇게만 있어도 그냥 재밌게 할 수 있어요. 그래서 에이아이 기능인데요. 여기서 이제 드림랩을 치면은 여러 가지 그림이 나오는데 아주 신박해요. 그거 좀 이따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빙이나 이런 거보다 훨씬 더 잘 그려줍니다. 그러면 요거를 이제 저작권 상관없으니까 뭐 선생님들이 다운받아서 쓰시면 되겠죠. 패들렛에서는 샌드박스로 있잖아요. 여기에서도 있어요. 그래서 무료 세 개 때문에 고민하시는 분은 또 이걸 사용하셔도 괜찮습니다.
요거 이제 AI이미지 빙 하고 검색하면 나올 거예요. 그거 쓰시면 되고요. 그다음에 가입하고 계정 만들기 요런 이미지가 나오면 그 다음에 진행하시면 됩니다. 어, 우리가 구체적인 명령어를 잘 못 내리기 때문에 음, 지피티에게 나는 이런 그림을 그릴 거야. 그래서 너가 어, 명령어를 만들어줘 하시는 게 제일 좋습니다. 그 명령어를 긁어서 빙에다 다시 붙이시면은 어, 됩니다. 네, 나는 한국어를 지피티에게 말하면 걔가 영어로 만들어 주, 달라고 하면 영어로 만들어 주거든요. 그러니까 이렇게 영어로 써줬어요. 이걸 이제 빙에다 갖다 붙입니다. 그랬더니 이런 그림을 그려줬어요. 이렇게 쓰시면은 무료 이미지 하루에 용량으로 다 쓰실 수 있다는 거 말씀드립니다. 여기 어, 햄버거 메뉴 제일 위에 디자인 만들기 클릭하겠습니다. 포스터 세로형 한번 클릭해 보겠습니다. 그래서 학급 규칙 왕관이 없는 것 중에서 아무거나 하나 고르세요. 왕관이 있으면 안 돼요. 글자를 누르면 여기 어, 폰트도 있고 글씨 크기도 있어요. 그러면 여기 글씨 앞에서 여기서 바꾸시면 돼요. 네, 어, 초급, 초급 일반, 학급 뭐 이렇게. 네, 뭐 지우고 싶은 거 지우고. 네. 이 디자인 밑에 요소가 있습니다. 요, 뭘 하나 갖다 놓고 싶어요. 그러면은 만약에 병아리, 네. 왕관이 없는 거 하나 갖다가 이렇게 놓을 수 있어요. 그런데 너무 크니까 여기 모퉁이를 잡으면 이렇게 줄어들고 커지거든요. 그래서 모퉁이를 잡아서 이렇게 병아리나 뭐든지 하나만 갖다 놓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이제 선생님이 학급 규칙을 다 만드셨어요. 그러면 여기 제일 위에 공유가 있습니다. 공유. 그래서 지금은 본인만 액세스 가능이 돼 있을 거예요. 이거는 다른 학생에게 안 줘도 되니까 다운로드 하시면 됩니다. 다운로드. 그래서 피엔지도 있고 뭐 제이피지도 있는데 제이피지에서 다운로드 하시면 되겠습니다. 칸바는 저장을 따로 하지 않아도 자동 저장입니다. 미리 캠퍼스는 저장을 안 하면은 조금 전에 작업했던 게 다 날아가거든요. 이거는 자동입니다. 그래서 조금 더 편리하고요. 크게 디자인하지 않고도 몇 개만 고쳐서 사용하실 수 있으세요. 그래서 뭐 문화체험 공지나 이런 거 간단하게 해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여기 재료에 공유 있습니다. 공유로 공유해 주는데 다 어, 링크가 있는, 저희가 한 거는 링크가 있는 모든 자 편집 가능으로 했어요. 그래서 여기서 공유해서 보내주면 됩니다. 그럼 샌드박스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그런데 제가 페이지를 굉장히 많이 넣어놨거든요. 그래서 선생님들이 요 앞에 본인 이름을 쓰시고 한 페이지 하나씩만 가져가시면 될 것 같아요. 여기 박물관 기숙사 두 개만 써보도록 하겠습니다. 교실은 학생이 적으니까 선생님이 미리 만들어 놓으셔도 돼요. 그래서 출석 번호식으로 만들어 놓고 뭐, 어, 영봉 씨는 십삼 번이니까 십삼 쪽 이렇게 해, 항상 똑같은 쪽으로 들어가게 해도 괜찮고요. 여기 오른쪽에 텍스트 추가, 부제목이나 본문 한 다음에 여기서 글자 크기 조정하시면 됩니다. 네. 편차가 심한 반이다 그러면은 모든 활동으로 하셔도 괜찮고요. 학생들이 한 것들을 다른 친구들 것도 패들렛보다 조금 더 잘 재밌게 볼 수 있겠죠. 잠깐. 중고급 수업은 학생들이 굉장히 지루해 할 수 있습니다. 여기에 넣으니까 뭔가 대화문 같으니까 이거는 제가 쓴 게 아니고 이라는 학생이 쓴 건데, 어, 더 재밌게 쓰더라고요. 이렇게 했더니 집중도가 확 올라가더라고요. 선생님들이 항상 학생들에게 샘플 문장을 만들어 주셔야 합니다. 그냥 얘들아 해봐 하면 안 되거든요. 컷툰이라고 찍어 보겠습니다. 여기 굉장히 많이 있어요. 선생님들이 마음에 드는 걸 하나 고르세요. 너무 복잡한 거는 수업 시간에 하기 힘들으니까, 어, 짧은 게 좋겠죠. 뭐 네 개에서 다섯 개 뭐 그런 걸 하나 고르세요. 가지고 와서 여기를 이제 한글로 바꿉니다. 네. 환영, 어, 뭐 이렇게 바꿉니다. 여기 그림을 가져오고 싶으면 요소, 요소에서 음, 사람, 뭐 크기 조정은 모퉁이를 잡고 하시면 됩니다. 그다음에 글씨는 여기 있는 걸 지우고 쓰셔도 돼요. 그러면은 크게 하고 싶다 그러면 이렇게 해서 여기를 이렇게 크게, 색상 여기서 바꿀 수 있습니다. 요거 이렇게 해서 복사해서 사람 하나만 있어도 이렇게 계속 갖다 붙여서 여러 사람 만들 수 있거든요. 요 위에 보기 모드가 있습니다. 여기 편집 중 댓글 달기 보기 모드가 있는데 한 학생이 하나씩 우리가 작성했잖아요. 요거는 뭐 김남주 그럼 이렇게 하나씩 하면 피피티처럼 쓸 수 있으니까 학생들이 아주 재밌게 발표를 할 수 있습니다. 다 했으면 여기 공유해서 링크 복사하는데, 어, 누구나 사용 가능으로 해서 편집 가능 이렇게 해주면 상대방도 편집을 할 수 있고요. 댓글 가능하면 편집을 못하고 볼 수만 있어요. 저는 편집 가능. 그래서 링크를 복사해서 우리 패들렛에 붙이면 됩니다. 뭐하니? 제니야, 지금 뭐하니? 오, 네. 이러면 어때요? 학생들이 집중 너무 잘하겠죠? 네.
여기서 어, 그림을 그릴 거예요. 그런데 지금은 이제 명령어를 AI 명령어를 도움받지 않고 자기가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오, 정원 선생님 잘하셨습니다. 네, 가오 선생님도 잘하셨어요. 이제 그림 그리는 건 알겠는데 그 저작권 영향을 받지 않는 수업 자료로만 사용할까요? 어떻게 사용하면 좋을까요? 우리가 그냥 주말에 뭐 했어요 할 때 샌드박스를 딱 갖다 놨더니 선생님들도 뭐 생일 선물 뭐 받고 싶어요 할 때 막 그림 예쁜 거 찾아가지고 올렸잖아요. 그것과 마찬가지로 이번에는 주말에 뭐 했어요? 여러분이 한 일을 어, 그림도 그리고 이야기도 써보세요 하면 열심히 참여를 하게 되더라고요. 이것도 마찬가지로 선생님들이 하나씩 가져가시면 돼요. 앞에 이름을 쓰시고요. 그 다음에 네, 여기에 그림을 넣어 주시면 됩니다. 어, 어디 등등등등 넣어서 네, 만들기. 저는 이렇게 했습니다. 저는 친구와 쇼핑했어요. 그리고 어, 이렇게 사진을 한 장 넣었습니다. 그림을 넣어도 되고 사진을 넣어도 되고 뭐 다양합니다. 어, 드라이브를 갔군요. 네. 친구와 영화를 봤어요. 네, 집에서 봤군요. 네, 좋아요. 조깅을 했군요. 음, 잘하시네요. 이제 그림도 막 다 지우시고. 아이와 박물관 견학을 했어요. 네. 어, 남주 선생님은 <laughs> 주말에도 공부를 하고 계시는군요. 제주도에 가려다 못 갔어요. <laughs> 네. 하루 종일 집에서 과제했어요. 어, 네, 잘하셨어요. 네. 밀린 청소했어요. 어, 잘하셨어요. 네. 선생님들, 어때요? 패들렛 샌드박스하고는 또 다른 재미가 있죠. 그리고 이거는 무료 세 장의 제한을 받지 않으니까 조금 더 자유롭기도 하거든요. 그래서 화면 보기를 피피티 기능으로 사용해서 다 발표를 하면은 훨씬 더 학생들이 재밌게 참여를 합니다. 여기서 화이트보드, 여기 화이트보드 무제한이라고 되어 있습니다. 내 수업에 사용할 수 있겠다. 그런 것들 가지고 쓰시면 돼요. 그리고 그냥 빈 걸로도 쓰셔도 되고 아까 그걸 가지고 오셔도 돼요. 그리고 여기 보면은 요소 이렇게 있는데 스티커 가지고 오시면 됩니다. 여름 휴가 계획을 한번 써보도록 하겠습니다. 패들렛의 장점은 세 개지만 이거는 무제한입니다. 그래서 선생님들께서 수업에 따라서 적절하게 캔바하고 패들렛을 나눠서 사용하시면 될 것 같아요. 그리고 다 하신 다음에 이렇게 해서 학생들하고 같이 해서 볼 수 있습니다. 패들렛보다 훨씬 더 잘 보이고 좋죠. 그리고 이제 발표를 시켜보는 거지. 패들렛이 재밌다고 해서 매일매일 패들렛만 하면 지겨워합니다. 그래서 멘티미터도 좀 하고 퀴즐렛도 좀 하고 어떨 때는 캔바도 하고 이렇게 섞어가면서, 그렇다고 매일매일 에듀테크만 하면 또 그것도 지겨워해요. 적절하게 섞어가면서 어떤 활동을 할 거냐는 그날 시간표에 따라서 하시면 더 재밌게 할 것 같습니다. 네. 여러 가지 에이아이 이미지 툴을 다 써봤어요. 그랬는데 어쨌든 빙이 가장 효과적이에요. 그런데 그거보다 더 효과적인 것은 어, 캔바입니다. 캔바가 훨씬 더 효과적이에요. 그래서 캔바를 쓰시는 게 나아요. 그리고 빙은 어쨌든 그 그림만 다운을 받는 거지 그것으로 수업을 연계해서 할 수는 없잖아요. 그래서 빙은 제가 이제 자료집에 넣어놨으니까 그거 보고 하시면 될 것 같고요. 캔바는 어, 모든 게 다 다운되고요. 인쇄도 다 가능합니다. 네, 네, 오늘은 지금 이제 빙은 어, 캔바가 오히려 더 잘해줘서 그냥 설명만 해드렸고요. 음, 그렇게 이제 프롬프트를 우리가 다 영어로 작성해달라고 해서 내가 이 그림을 그릴 거야 라고 말을 하면 걔가 그려줘. 영어로 작성해 준 걸 그걸 붙여 넣으세요. 그리고 그게 마음에 안 들면 다 잘했는데 뭐만 수정해줘 하고 다시 얘기를 하세요. 그러면 걔 붙여주면은 두 번 만에 완성합니다. 또 응용해 보신 분 계실까요?
패들렛이나 어, 퀴즐렛 좋아하더라고요.
좋아하죠. 네. <laughs> 혹시 구글 클래스룸을 지난 일주일간 배우시고 수업에 적용해 분, 해보신 분 계신가요?
이제 들어올 때 여러 문제점이 있는데 그 학습자들이 이제 구글 클래스룸이 처음이다 보니까 바로바로 해결을 많이 못 해줬어요.
네. 아, 네네네. 다국적 학생들이 들어올 때는 매뉴얼을 좀 만들어서 미리 이제 현지어나 영어로 만들어서 어떻게 어떻게 들어와라 이런 걸 조금 알려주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네.
그래서 언어는 거의 쓰지 않고 화살표, 화살표, 화살표 이렇게 몇 개 그림을 해서 들어오는 법을 했더니 어, 그다음부터는 잘 들어오더라고요. 나중에 요 강좌 끝나고 제가 그런 작업들을 좀 해서 나눔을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생각보다 샌드박스를 좀 잘 쓰고 있어요. 선생님도 어떻게 그거를 진행해야 될지, 학생들은 또 어떻게 참여를 해야 될지 모르는 경우가 굉장히 많거든요.
맞아요.
진짜 추상적인 활동이 많아요. 그래서 그거를 이제 조금 더 실질적으로 바로 내가 수업에서 시간을 좀 절약하면서 학생들이 바로 투입돼서 바로 활동을 할 수 있는 그런 준비를 할 수 있어서 그건 굉장히 좋은 것 같아요.
중고급은 재미없는 시간이 너무 많거든요. 캔바를 했더니 더 재밌게 하더라고요. 그래서 아이디어를 계속 이렇게 공유해야 합니다.
지금 기획하는 건 선생님들이 이걸 좀 심화 버전을 해주세요 이런 얘기가 많이 오더라고요. 그래서 지금 유월 달부터 연구회 플러스 강좌 플러스 그다음에 나눔 조금 심화 과정을 팁을 더 알려드리고 그렇게 해서 육 개월 과정으로 지금 커리큘럼을 짜고 있습니다. 오늘 이번에 쭉 했던 것 중에서 여섯 개만 할 거고 그러면은 어, 굉장히 도움이 되실 거예요. 그리고 마지막에는 증서도 나갈 거고요. 그다음 육 개월 끝나고 나서는 전체 발표회를 할 거예요. 약간 학술대회식으로 그렇게 계획을 짜고 있습니다. 어, 지금 어쨌든 에이아이 에듀테크 하면 해례밖에 없잖아요. 수료증 이런 거 주면 그걸로도 조금 인정받을 수 있도록 하려고 합니다. 과제 다 하신 분들은 제가 이제 수료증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사월 말에는 음, 전래동화로 하는 읽기 수업 특강을 김순례 선생님이 진행할 거예요. 전래동화가 되게 쉬울 것 같은데 가르쳐 보면 되게 어려워요. 엄청 어렵잖아요. 그래서 어떻게 그 김순례 선생님이 전래동화로 배우는 한국어를 몇 권 쓰셨어요. 그리고 토픽 읽기 책도 쓰시고 읽기 자료는 아마 그분이 우리나라에서 거의 제일 많이 만들었을 거예요. 그분 특강으로 진행할 거니까 네, 관심 있게 봐주시면 좋을 것 같고 사 강까지 달려봤는데 어때요, 선생님들? 인식의 변화가 좀 있으셨을까요? 네, <laughs> 어, 네, 수영 선생님 짱이라고 하시는데 좋습니다. 잘 모르시는 분 남으세요. 제가 다시 나머지 공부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사 강 수고하셨고요.
네.
어, 커피 배달 서비스 있습니다. 잊지 말고 리뷰 이벤트 부탁드리겠습니다. 안녕히 가세요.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